사실상 내란을 실패로 만든 군인.
윤석열의 계엄 선포 후 707 특임단을 태운 헬기가 국회에 도착하지 않았습니다.
네.
네.
근데 헬기가 국회에 예정대로 일찍 도착했더라면 계엄은 성공했고 우리는 이런 시간을 못 누리고 있겠죠.
어휴.
네.
끔찍한 일입니다. 그런데 육군 3사관학교 출신 김문상 수방사 작전처장이 서울 헬기 진입을 막았습니다.
아, 네.
아, 그래요?
네.
이분이 진짜 이분이 너무너무 너무 중요한 역할을 했어.
음.
김문상 이분이요, 12월 3일 계엄의 밤 10시 49분 경기도 이천에서 헬기 탑승을 마친 707 특임단이 이제 서울 진입한다, 허락해달라라고
음.
음.
요청을 합니다.
네.
그런데 바로 이 김문상 대령이 707 특임단이 서울 진입의 목적을 얘기를 하지 않아.
음. 음.
아.
왜 간다고?
왜 진입하겠다 목적을 얘기하지 않으니까 이분은 원칙대로 불어.
어.
음.
몇 번 한지 알아? 불어?
몇 번 했어?
세 번을 해버린 거야.
3 번.
아.
세 번을 불어를 해버립니다.
오. 오.
그러니까 지금 707 특임단이 국회 도착을 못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윤석열이가 뚜껑이 날라가. 그래서 곽종훈이한테 전화해서 뭐 하는 거야? 나 욕을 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본인에게 권한도 없는 박안수 계엄사령관이 이 김문상 작전처장에게 연락해서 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박안수가?
자기한테 권한이 없습니다. 참고로 권한도 없는데 너 뭐 하는 거야 임마.
어어.
빨리 허용해, 허락해 해가지고 40분 후 11시 31분에 헬기 진입을 승인하게 됩니다.
와.
그래서 결국은 40분의 시간을 시민과 국회 보좌관 등이 얻게 된 거야.
음. 네.
네.
아, 진짜 다행이다.
그래서 그렇게 막게 된 겁니다. 이 정말 위인이에요. 김문상 대령.